일 회 다소 흔들리긴 했지만 이 회와 삼 회 연속 삼자 범퇴로 이닝을 마무리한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의 김광현 선수는 눈부신 피칭을 이어갔습니다 문제는 상당히 혼란스러웠던 사 회였었죠 김광현 선수는 오월 육일 세인트루이스 부시 스타디움에서 열린 뉴욕 메츠와의 더블헤더 일 차전에 선발 등판해서 사 이닝 이 피안타 삼 볼넷 이 탈삼진 일 실점으로 팀의 사 대 일 승리를 견인했습니다 김광현 선수는 일 회 초 피안타 한 개 일 볼넷을 내주면서 불안한 모습을 보였지만요. 이 회와 삼 회 연속 삼자 범퇴를 하면서 무실점으로 호투했습니다. 아웃카운트를 여섯 개를 잡는데 전진공은 열일곱 개에 불과했습니다. 삼 회까지 무실점 피칭을 이어가던 김광현 선수는 이 대 영으로 앞선 사 회 가장 큰 위기를 만났는데요. 선두 마이클 콘포토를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내보내고 케빈 필라에게 좌전 안타를 맞았습니다 무사 일, 이루가 되자 통역이 마운드를 방문했고 김광현 선수는 통역을 거쳐 포수 앤드류 키즈너와 대화하면서 잠시 시간을 끌었습니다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이때 마운드를 비추는 햇빛이 너무 강해서 김광현 선수의 제구가 좀 흔들렸다고 하죠 그래서 햇빛이 넘어가는 시간을 벌기 위해서 포수와 대화를 이어갔다고 합니다 다음 타자인 제프 맥닐에게도 볼넷을 허용하면서 무사 만루에 놓이자 마이크 매덕스 코치가 마운드에 오르기 전 주심한테 문의를 합니다 앞서 통역이 마운드를 찾은 것이 코치 방문으로 인정되는지를 확인해야 했기 때문인데요 한 이닝에 코칭 스태프가 두 차례 마운드를 방문하면 투수가 교체돼야 하는 룰을 떠올렸던 것입니다 심판진은 논의 끝에 통역의 움직임을 코치 방문으로 인정하지 않았고 매덕스 코치는 김광현 선수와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메츠 벤치에서 항의가 나왔습니다 루이스 로하스 메츠 감독이 더그아웃에서 나와 주심한테 코치 방문에 이의를 제기했습니다 이에 심판진은 다시 논의를 하고 비디오 판독까지 거쳐 매덕스 코치의 마운드 방문에 문제가 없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무사 만루에 놓인 김광현 선수는 제임스 맥캔에게 땅볼을 유도했는데요 삼루수 놀란 아레나도가 타구를 잡다 놓치면서 더블 플레이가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그 사이에 삼 루 주자가 홈을 밟았지만 아레나도는 다시 공을 잡으면서 발끝으로 이 루 베이스를 밟았는데 삼 루심이 이 루 주자의 세이프를 선언하자 세인트루이스는 비디오 판독을 신청했습니다. 결국 판독 끝에 심판진은 이 루 주자의 아웃을 선언합니다. 한 이닝에 비디오 판독만 두 차례 진행되면서 마운드에 서 있는 시간이 길어진 김광현 선수는 평정심을 잃지 않고 일 사 일, 이 루에서 조나단 비아를 삼 구 삼진으로, 엘버트 아몰라 주니어에게는 커브로 헛스윙 삼진을 끌어내면서 추가 실점 없이 사 회를 마무리했습니다. 매우 혼란스러웠던 사 회의 실점은 아쉬웠지만 김광현 선수의 위기관리 능력이 더욱 빛을 발한 순간이었습니다. 대량 실점 위기를 최소 실점으로 막아냈던 김광현 선수는 오 회 등판도 가능했지만 마이크 슐트 감독은 사 회 말 김광현 선수 타석 때 대타를 내세우면서 김광현 선수의 등판은 마무리되었습니다. 세인트루이스는 오 회부터 불펜을 가동했고 칠 회까지 치른 더블헤더 일 차전은 세인트루이스의 사 대 일 승리로 육 연승 행진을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김광현 선수는 경기 후 화상 인터뷰에서 사 회에 흔들렸던 상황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그 내용을 들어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사회에 <laughs> 많이 힘들어졌던 이유가 과연 뭐였을까? 볼넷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뭐 무슨 어떤 이유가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모든 야구장이 다 그렇지만 <clears throat> 사 회 한 다섯 시 정도에 시작한 걸로 기억하는데, 제가 뭐 이거를 이제 한국에 있을 때는 구장마다 그리고 뭐 어니 어 뭐 이제 많이 뛰었기 때문에, 한국 야구장에서 많이 뛰었기 때문에 이 구장마다 이 해가 지는데 해가 지는 위치가 어딘지 그 시간이 어딘지 잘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마 삼 회 시작해서 다섯 시쯤 됐을 거예요. 그 다섯 시쯤에 딱 제가 던지는 그 포수가 보는 데에서 햇빛이 딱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어, 햇빛에 좀 많이 반사가 심하게 일어나서 좀 선수타자에 포볼을 좀 주고 계속 이제 계속 볼넷을 좀 제구가 많이 흔들리는 모습이 있었는데 그 이닝에 또 <laughs> 우연치 않게 또 길어지면서 해가 확 졌어요. 그 다음부터는 좀 나아지고, 예, 그 상황에 딱 그, 예, 햇볕이 좀 든다는 거, 어, 그 다음번에는 좀 모자를 좀 길게 좀 눌러 쓰고, 어, 던져야 될 것 같고.
이른 시기에 교체된 부분에 대해 감독한테 어필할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에 대해선 확고한 입장을 밝혔네요. 그 내용도 확인해 보실게요.
선수를 교체하는 건 감독의 유일한 권한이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뭐 팀을 위한다고 생각이 들면, 어, 뭐 수긍을 해야 되는 거고, 저는 뭐 지금은 칠 이닝 경기고 만약에 구 이닝 경기였다고 하면 조금 달라졌을 거고, 어, 좀 첫 경기고 또 두 번째 경기였으면 또 얘기가 달라졌을 건 모르겠는데, 저는 예, 일단은 그렇게 생각해요. 음, 감독이 알맞은, 음, 이 선택을 했고, 어, 교체를 이제 지시를 했고, 그러면은 플레이어는 이제 뭐 수행해야 된다고 봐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지만 그래도 <laughs> 예, 팀이 이겼고, 예, 다음 경기에는 좀, 좀 더 적은 이닝, 이제 적은 투구수로 많은 이닝을 좀 소화할 수 있는, 예, 그런, 예, 그런 피칭을 좀 해야 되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김광현 선수가 좀 아쉬운 그런 경기를 맞이했습니다. 어, 전체적인 모습은 사 이닝을 던지고 피안타 두 개, 일 실점, 하지만 오 개티가 있었죠. 어, 다른 점이 아니라 바로 볼넷이었는데요. 앞선 두 경기 등판에서 김광현 선수가 볼넷 허용이 전혀 없었습니다. 아, 하지만 오늘 경기에서는 볼넷 허용이 세 개가 나왔고, 어, 그런 점이 결국 아쉬워졌는데요. 어, 사실 오늘 제가 김광현 선수 경기를 보면서, 어, 느꼈던 부분은 삼 이닝이 상당히 좋았어요. 특히 프란시스코 린도 선수, 어, 승부하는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었거든요. 아, 그리고 피트 알론소 선수, 이 두 타자를 연속 잡아낼 때, 아, 본인의 변화구를 적절히 활용하면서, 아, 삼 이닝을 깔끔하게 삼 자 아웃을 마쳤을 때만 하더라도, 아, 김광현 선수의 오늘 승리, 아, 상당히 좀 다가오지 않을까 예측을 했습니다만은 사 회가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사 회는 어떻게 보면 약간 희비가 엇갈렸다고 볼 수가 있죠. 어, 사 회 무사 만루 위기를 맞았는데, 어, 김광현 선수가 본인 투구의 삼진을 또 솎아내고 결국 일 실점만 하는, 어떻게 보면 아주 뛰어난 위기관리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아, 근데 이제 아쉬웠던 부분은, 아, 사 회까지 마쳤을 때 투구수가 예순네 개밖에 되지 않았습니다만은, 어, 거기서 투수 교체하는 쉴트 감독의 결단이 따랐어요. 그러면서 오 회, 어, 헬슬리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고, 결국은 헬슬리 선수가 승리 투수를 가져가는, 아무래도 저희 입장에서는 안타까움이 남을 수밖에 없었던 교체 상황이었었는데, 어, 본인이 오늘 경기 끝나고 인터뷰를 통해서 얘기했습니다만은 사 회 이렇게 아무래도 이 햇볕이 포수 쪽에 좀 이렇게 겹치는 부분이 생기면서 컨트롤 잡는데 상당히 좀 어려움을 겪었다. 사실 이런 얘기를 좀 했었거든요. 그런 부분이 반영이 됐고, 아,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오늘 그 칠 이닝 경기, 아, 더블헤더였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쉴트 감독이 빠르게 좀 승부를 거는 그런 측면이 있었습니다. 그런 부분이 아쉬웠고, 뭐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경기 제일 아쉬웠던 부분은 앞서서 보여줬던 컨트롤 면에서 조금 초반부터 흐트러진 모습이 나타나지 않았나, 아, 이런 부분이 나타났는데요. 저는 오늘 김광현 선수 경기를 한마디로 총평을 하자면 희비 교차라는 말씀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위기관리 능력은 상당히 빛을 발했지만은 오 회 마운드에 세우기에는 아, 갑자기 사 회에 부쩍 늘어난 투구수, 또 그러면서 약간은 좀 아직까지 쉴트 감독이 백 퍼센트 믿음을 주기에는 좀 아쉬웠던, 그러니까 오늘 컨트롤이 자체가 좀 흔들렸기 때문에 그런 점을 믿지 못하고 오 회 마운드에 서우지 못하는 그런 단초가 됐기 때문에 조금 김광현 선수 본인도 마음속으로는 실망하는 구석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아, 뭐 지난 두 경기도 그렇고 아, 김광현 선수가 차차 더 나아질 수 있는 모습을 충분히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다음 경기 등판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onestly, like I thought he's he pitched a fairly decent game today. I haven't seen him pitch. Uh, I haven't been here to see him pitch yet this year, but I thought like overall, like compared to last year's performances, he pitched pretty well. And